무조건 선빵입니다. 저는 하나 둘 셋.
예.
누가 오는지 모르겠어. 일단 뛰었어.
윈스턴 디바.
왼쪽이 왼쪽이 위도우.
오케이, 위도 볼게요.
정면 보는 중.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저 정면 볼 거예요, 계속.
위도우 부조화, 위도우 부조화.
메르시.
물었습니다.
고릴라 개딸피 나이스.
나이스. 야, 정리하자, 정리하자, 정리하자.
트레 트레 우리 뒤에 있어요.
메카 피 없어요, 메카 피 없어요. 얘네 메카 터졌다.
트레 아직 뒤에 있음.
오케이, 오케이. 뒤에 보는 중.
어응. 어 뭐야, 죽이기 쉬운 맥클이잖아. 아, 맥클이다. 맥클이 잡아야지.
저, 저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너무 한쪽으로 갔다, 우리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러 지금 거점에 있어요.
님들 전 맥크리만 봅니다.
오케이.
위도 빠지고.
좀만 뒤로 올게요.
맥크리 왼쪽으로.
넓, 넓, 넓게 있다가 한 번에 물죠. 다리 잡아놓고.
네.
앞에서 poking할 필요 없어요. 저희 poking도 안 되고.
왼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 왼쪽으로.
오케이.
왼쪽 맥.
왼쪽에 맥클이 있어요.
확인, 확인.
안 들어갈 거야 아직.
윈스턴 부조화.
오른쪽 윈스턴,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부조화.
윈서 보자. 윈서 때리자. 윈서 때려. 어!
고릴라 개딸피.
나도 깼다. 비. 아, 내가 일단
트레 부조화, 트레, 트레 부조화. 아, 부착.
어, 나 케어 되나?
지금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펄스 나고 다 죽었어.
오, 나이스.
근데 윈스턴 없어요?
어.
윈서 없다. 우리 모여보자. 한 번에 모여보자.
오케이 오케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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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이거 못 지켰다.
일단 버, 뻐, 뻐겼어요.
거점 가주세요. 거점 가주세요.
오케이, 저도 저도.
어, 루시오 피 없어요, 루시오 피 없어요, 루시오 피 없어요.
나도 버티게.
맥크리 아직 여기 있어요. 왼쪽.
어우, 뒤에 트레랑 맥크리.
비빈다. 아, 계속 비빌 거야.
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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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맥크리 아직 뒤에 있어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거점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고통은 훌륭한 스승.
루시오 보온 중, 루시오 보온 중.
오케이.
이거 비트 쓰고 비벼도 될 것 같아.
오케이.
루시오 반피.
나이스 비트.
힐.
루시오 보온 중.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트레 보는 중.
펄스 빠졌어요.
루시오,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석양.
석양, 석양, 석양 보온 중.
안 썼어.
메카 없다.
윈스턴 부조화.
우리 초월 있어요.
나 녹아, 녹아, 녹아.
고릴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이고.
윈스턴 펌.
하나 비벼줘. 구십구까지.
맥크리 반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아, 트레 딸피, 뒤에 트레 딸피.
오케이, 더 이상 안, 더 이상 안 자를게.
아, 나 메카 있는데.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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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구십구 퍼 구십구 퍼니까 빼도 돼요.
오케이, 성공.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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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ice, 성공.
아, 그냥 죽을걸.
괜찮아, 괜찮아.
응. 아이고.
트레 짤.
오케이 나이스.
기다렸다 가자.
아.
잠깐만, 우리가
트레 펄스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그냥 들어가 볼까요? 저쪽엔 딜러가 없는 것 같아.
오케이 다, 다 모였어요.
우리 루시오 오는 중.
아, 안되겠다. 다 같이 갈게요.
왼쪽에 맥 있네.
맞다. 네, 왼쪽으로 갈게요.
엥.
갑니다.
맥 물자.
물었어요. 한 대.
필 필.
아유.
한 대.
필 필.
석양 어디서, 석양 어디 있어요? 나 불쌍했어요.
쐈어, 쐈어, 죽었어.
평온을 받아들여.
윈스턴 부좋아.
어, 아무거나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아.
맥, 맥 살렸다.
윈스턴 부좋아.
나 다시 이거 끌게요.
우리 이거, 이거, 이거 유리하지 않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윈스턴 개피.
어떻게 되는 거야? 오케이, 뺄게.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라.
어, 윈스턴 가자, 윈스턴 가자.
아이고. 윈스턴 일로와, 윈스턴 일로와.
네. 모였다 갑시다. 우리 궁 체크.
앞에 맥, 맥 왼쪽에 혼자 있는데.
오케이, 한번 보러 갈게요. 잠깐만요. 뒤에 틀려서.
제가 계속 그냥 뒤에 볼게요.
왼쪽 맥클이 있어요.
메르시랑 맥크리 왼쪽.
여기 있다. 여기 우리 방 안에, 방 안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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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윈스턴이 나본다, 윈스턴이 나본다.
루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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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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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맥크리 맥.
맥클이 물었어.
맥캐피 거점에 맥캐피.
미스터 커.
너무 불리네.
자만은 조잡한 방패라.
루시우부터, 루시우부터, 루시우부터.
메르시 부활했다.
석양.
아이고, 나쁘지 안녕.
안 좋은데?
윈스턴 딸핀데
안 좋아, 안 좋아.
저희 약간 포커싱 안 돼요?
오케이.
이거 내가 야타가 너무 물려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 빼고 안 와놨어.
이거 비빌 수 있나, 형님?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은데.
어.
비비고는 있다, 비비고는 있다.
형님, 형님 비벼야 그 다음에 저 돌 거예요. 아씨, 내가 들어간다고 비켜, 씨.
오케이, 오케이.
호빵 때문에 힐이 안 돼. heal ban, heal ban.
가는 중이지만. 가는 중 비벼야 돼.
어, 그.
아.
네, 메카 없어요, 메카 없어요.
할만한데, 할만한데. 나 루시우 물었어.
아이고.
아이고, 비트다, 씨. 이건 힘들네. 오케이.
<laughs> 너가.
근데 겁나 빈밥이네. 아, 부탁당했어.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까비.
오케이.
시원했다.
까비, 까비, 까비.
잘 비볐어, 잘 비볐어.
누구야, 방귀 낀 사람?
였어요?
방귀 낀 사람 누구야?